진짜. 어? 바다야, 미리야, 바다 동생, 여름 엄마, 여름 엄마, 한 말씀 하세요. 바다 동생도 한 말씀 하세요. 우리 미르도, 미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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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르. 아유, 이뻐라. 바다도 봐봐. 어, 미르야. 바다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? 어, 이쪽 보세요. 미르. 바다. 바다 눈이 안 보여. 어우, 미르. 미르 잘생겼어요. 바다도요. 바다 동생. 여름 엄마. 여름이 엄마. 이쪽 좀 보세요. 귀찮어? 이유, 귀찮대. 그지?